쇼펜하우어의 지혜, 뱀처럼 현명하게 살아가는 법. 당신은 왜 항상 손해를 보는가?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착한 사람으로 살아왔습니다. 정직하고 솔직하고 순수하게. 그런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뒤통수를 맞고 이용당하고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반면 당신보다 능력도 없고 노력도 덜 한 사람이 승진하고 칭찬받고 성공하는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왜일까요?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은 선한 사람을 위해 만들어지지 않았다. 현명한 사람을 위해 만들어졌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19세기 가장 냉철했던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가 발견한 인간관계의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성경에도 나오는 그 구절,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는 말의 진정한 의미를 쇼펜하우어의 철학으로 해부해 보겠습니다. 쇼펜하우어는 평생 인간의 본성을 연구했습니다. 그가 내린 결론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인간은 근본적으로 이기적이며 타인의 고통에 무관심하고 오직 자신의 욕망 충족에만 관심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냉소적으로 들리시나요? 하지만 그는 단순히 비관주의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 잔인한 진실을 직시한 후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답했습니다. 그 답이 바로 뱀의 지혜입니다. 뱀은 자연계에서 가장 오래 생존한 생물 중 하나입니다. 왜일까요? 뱀은 강하지 않습니다. 빠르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뱀은 전략적입니다. 뱀은 자신의 약점을 알고 환경을 읽고 적절한 타이밍에 움직입니다. 공격할 때와 숨을 때를 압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지혜로운 삶이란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의 본질을 있는 그대로 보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며 전략적으로 행동하는 것. 그래야만 이 냉혹한 세상에서 칭찬받고 존중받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28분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더 이상 순진한 희생양이 되지 마세요. 지혜로운 뱀이 되십시오. 쇼펜하우어가 본 인간의 본성. 쇼펜하우어는 1788년 독일 단치히에서 태어났습니다. 부유한 상인 집안 출신이었던 그는 젊은 시절부터 인간의 위선과 이중성을 목격했습니다. 사업가들은 겉으로는 신사였지만 뒤로는 서로를 배신했습니다. 귀족들은 명예를 말했지만 실제로는 돈과 권력만 추구했습니다. 이런 경험은 그의 철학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인간을 연구하며 한 가지 핵심 개념에 도달합니다. 의지윌입니다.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우주를 움직이는 근본 원리는 맹목적인 의지입니다. 모든 생명체는 살고자 하는 의지, 번식하고자 하는 의지, 지배하고자 하는 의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인간도 예외가 아닙니다. 인간은 이성적 동물이 아니다.
의지를 가진 동물일 뿐이며 이성은 단지 의지를 정당화하는 도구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의 상사는 왜 당신에게 친절합니까? 당신을 진심으로 아껴서일까요? 아닙니다. 당신이 그에게 유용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친구는 왜 당신과 시간을 보냅니까? 순수한 우정 때문일까요? 부분적으로는 맞지만 대부분은 당신이 그들에게 즐거움, 위안, 혹은 어떤 가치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잔인한 진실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자연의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사자가 영양을 사냥하는 것이 악이 아니듯 인간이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도 악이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 본성을 부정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은 선하다, 정직하면 보상받는다, 노력하면 인정받는다는 환상 속에 살아갑니다. 그리고 현실이 이 환상과 다를 때 배신감을 느끼고 좌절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진실을 직시하라. 그래야 자유로워진다. 인간의 본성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면 당신은 더 이상 배신에 놀라지 않습니다. 타인의 이기심에 분노하지 않습니다. 대신 전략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뱀의 첫 번째 지혜입니다. 환상을 버리고 현실을 보는 것. 뱀은 자신이 독사임을 압니다. 다른 동물들이 자신을 두려워한다는 것도 압니다. 뱀은 이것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 사실을 자신의 생존 전략으로 활용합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순수한 선의만을 기대하지 마십시오. 대신 이익의 교환, 권력의 역학, 감정의 거래라는 현실을 인정하십시오. 그래야 게임의 규칙을 이해하고 제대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왜 착한 사람은 인정받지 못하는가? 저는 항상 최선을 다했습니다. 야근도 마다하지 않았고 동료들을 도왔습니다. 그런데 왜 승진은 다른 사람이 했을까요? 이런 하소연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은 본인이 이런 경험을 하셨나요? 쇼펜하우어는 이에 대해 명확한 답을 제시합니다. 세상은 당신의 선의를 보상하지 않는다. 세상은 당신의 가치를 보상한다. 여기서 가치란 무엇일까요? 타인이 인지하는 당신의 유용성입니다. 문제는 착한 사람들이 가치를 잘못 생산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열심히 일하지만 그 일의 가시성은 낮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헌신하지만 그 헌신을 전략적으로 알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겸손하지만 그 겸손이 무능으로 오해받습니다. 쇼펜하우어의 저서 여록과 보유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타인의 내면을 볼 능력이 없다. 그들은 오직 외면, 즉 외적 표현만을 본다. 따라서 당신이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도 그것을 적절히 표현하지 않으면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세상은 본질이 아니라 표현에 반응합니다. 뱀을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뱀은 실제로는 대부분 무해합니다.
독사는 전체 뱀의 일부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모든 뱀은 위협적으로 보입니다. 왜일까요? 뱀은 자신을 위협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알기 때문입니다. 쉿하는 소리, 몸을 부풀리는 행동, 빠른 움직임. 이 모든 것이 전략적 표현입니다. 착한 사람들은 이것을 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실력으로 말하자. 결과가 증명해 줄 거야. 인정받으려 하는 것은 교만이야. 이것이 바로 패배의 사고방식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명확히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 당신의 가치는 당신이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이 인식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전략적 가시성을 확보하십시오. 당신의 성과를 적절한 사람에게, 적절한 타이밍에, 적절한 방식으로 알리십시오. 이것은 자랑이 아닙니다. 이것은 생존 전략입니다. 둘째, 선택적 헌신을 실천하십시오. 모든 사람을 도우려 하지 마십시오. 당신을 인정해줄 사람, 당신의 도움을 기억할 사람, 당신에게 보답할 능력이 있는 사람을 선택하십시오. 셋째, 가치의 희소성을 만드십시오. 항상 가용한 사람은 가치가 낮아집니다. 때로는 거절하고, 때로는 바쁘고, 때로는 선택적이어야 합니다. 이것이 냉소적으로 들리십니까? 쇼펜하우어는 반문합니다. 비현실적인 이상주의와 전략적 현실주의 중 어느 것이 더 도덕적인가? 자신을 희생하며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는 것과 현명하게 행동하며 실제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 중 무엇이 더 나은가? 뱀의 지혜 7가지 원칙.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에서 추출한 뱀의 지혜 7가지 원칙입니다. 원칙 1. 자신의 독을 알고 관리하라. 뱀의 독은 무기이자 책임입니다. 남용하면 자신도 위험해집니다. 인간관계에서 당신의 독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비판 능력, 당신의 정보, 당신의 거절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비판은 강력한 도구다. 하지만 함부로 사용하면 당신은 적을 만든다. 전략적으로 사용하면 당신은 존중받는다. 독을 가지되 함부로 쓰지 마십시오. 필요할 때만 정확한 대상에게만 사용하십시오. 원칙 2. 탈피를 두려워하지 마라. 뱀은 성장하기 위해 주기적으로 껍질을 벗습니다. 고통스럽지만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의 당신, 과거의 관계, 과거의 신념을 벗어던져야 할 때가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리석음에 대한 충성은 미덕이 아니라 나약함이다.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 관계는 정리하십시오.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은 방식은 버리십시오. 성장은 변화를 요구합니다. 원칙 3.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라. 쇼펜하우어의 가장 유명한 비유 중 하나가 고슴도치의 딜레마입니다.
추운 겨울 고슴도치들은 서로의 체온으로 따뜻해지려 가까이 다가갑니다. 하지만 너무 가까우면 서로의 가시에 찔립니다. 결국 그들은 적절한 거리를 찾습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멀면 외롭고 너무 가까우면 상처받습니다. 뱀은 본능적으로 이 거리를 압니다. 뱀은 필요할 때 다가가고 위험할 때 물러납니다. 당신도 감정에 휩쓸려 너무 빨리 다가가지 마십시오. 관계의 적절한 온도를 유지하십시오. 원칙 4. 관찰하고 관찰하고 또 관찰하라. 뱀은 공격하기 전에 오랫동안 관찰합니다. 먹이의 패턴, 주변 환경, 탈출 경로를 모두 파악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말하기 전에 듣고 행동하기 전에 관찰하라. 대부분의 실수는 성급함에서 온다. 회의에서 먼저 발언하지 마십시오. 먼저 관찰하십시오. 누가 권력을 가졌는지, 누가 누구와 동맹인지, 어떤 의제가 숨겨져 있는지 파악하십시오. 그 다음에 전략적으로 말하십시오. 원칙 5. 유연하게 움직여라. 뱀의 가장 큰 장점은 유연성입니다. 좁은 틈도 빠져나가고 나무도 오릅니다. 쇼펜하우어는 강직함을 경고합니다. 자신의 원칙에 너무 집착하면 당신은 부러진다. 유연한 사람만이 살아남는다. 이것은 원칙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핵심 가치는 지키되 방법론은 유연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한 가지 방법이 안 되면 다른 방법을 시도하십시오. 정면 돌파가 안 되면 우회하십시오. 원칙 6. 에너지를 보존하라. 뱀은 변온동물입니다. 불필요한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합니다. 필요할 때만 빠르게 움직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에너지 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모든 전투를 싸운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길 수 있는 전투만 선택한다. 당신의 시간, 감정, 에너지는 유한합니다. 모든 논쟁에 참여하지 마십시오. 모든 요청에 응하지 마십시오. 중요한 것에만 집중하십시오. 원칙 7대를 기다릴 줄 알라. 뱀은 인내심의 대가입니다. 먹이가 올 때까지 몇 시간이고 기다립니다. 그리고 완벽한 순간에 공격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성급함은 어리석음의 표시다. 위대한 성취는 모두 인내의 산물이다. 당신의 시기가 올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억지로 기회를 잡으려 하지 마십시오. 때를 기다리고 준비하고 완벽한 순간에 움직이십시오. 실전 적용 마이너스 직장에서의 뱀의 지혜. 이론은 충분합니다. 이제 실전입니다. 상황 1. 불공정한 상사. 당신의 상사는 당신의 아이디어를 자기 것으로 만듭니다. 착한 사람의 반응은? 분노하고 항의하고 좌절합니다. 뱀의 반응은? 먼저 관찰합니다. 왜 상사가 이렇게 하는가? 권력이 불안정한가? 성과에 압박을 받는가? 그 다음 전략을 짭니다. 쇼펜하우어의 조언 직접 대결은 약자의 전략이다. 간접 우회가 강자의 전략이다. 방법 1. 아이디어를 제시할 때 이메일로 문서화하되 상사가 우리의 아이디어로 포장할 수 있게 여지를 줍니다.
동시에 더 높은 상급자에게도 참조로 보냅니다. 방법 2. 회의에서 상사님이 전에 말씀하신 방향에서 제가 구체화해 본 것인데요 라고 프레임을 짭니다. 상사의 자존심을 지켜주면서 당신의 기여를 드러냅니다. 방법 3. 상사의 상사와 자연스럽게 접점을 만듭니다. 엘리베이터 대화, 사내 행사에서의 인사. 당신의 존재감을 높은 곳에 각인시킵니다. 상황 2. 경쟁자의 음해. 동료가 당신에 대한 소문을 퍼뜨립니다. 착한 사람의 반응은? 나는 그런 사람 아니야 라고 해명합니다. 쇼펜하우어는 경고합니다. 변명은 약함의 고백이다. 뱀의 반응은? 직접 반박하지 않습니다. 대신 방법 1. 행동으로 증명합니다. 소문과 정반대되는 행동을 전략적으로 많은 사람이 보는 곳에서 합니다. 방법 2. 동맹을 구축합니다. 영향력 있는 사람들에게 당신의 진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이 당신의 대변인이 됩니다. 방법 3. 때를 기다립니다. 거짓말쟁이는 결국 스스로 신뢰를 잃습니다. 당신은 침묵하며 기다립니다. 상황 3. 부당한 업무 분배. 당신에게만 계속 힘든 일이 몰립니다. 착한 사람의 반응은? 불평하지 않고 열심히 합니다. 쇼펜하우어의 경고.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은 당신의 헌신을 당연하게 여긴다. 뱀의 반응은? 방법 1. 전략적 거절을 학습합니다. 기꺼이 하고 싶지만 현재 A, B, C 프로젝트 때문에 품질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어떤 것에 우선순위를 조정해야 할까요? 방법 2. 가시적 한계를 만듭니다. 과로의 징후를 보이지 마십시오. 항상 여유로워 보이되 이미 풀 로드라고 명확히 커뮤니케이션합니다. 방법 3. 가치 교환을 명확히 합니다. 이 일을 하면 제 커리어에 어떤 이익이 있을까요? 라고 직접적으로 묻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존중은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내는 것이다. 당신이 자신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타인이 당신을 어떻게 대할지 결정한다. 챕터 6. 위험. 뱀이 되지 말고 뱀처럼 지혜로워져라 3분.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경고가 필요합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오해하면 당신은 진짜 독사가 됩니다. 냉소적이고 조종적이고 결국 모든 사람에게 미움받는 사람이 됩니다. 성경 구절을 다시 봅시다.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여기 핵심이 있습니다. 뱀같이이지 뱀이 되라는 것이 아닙니다. 쇼펜하우어 본인도 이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는 윤리학의 두 가지 근본 문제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연민 compassion은 인간에게 있는 유일한 진정한 도덕적 충동이다. 전략적 지혜는 생존을 위한 것이지만 연민은 인간성을 위한 것이다.
둘 다 필요하다. 뱀의 지혜를 실천하되 다음의 선을 절대 넘지 마십시오. 첫째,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전략적 침묵과 거짓말은 다릅니다. 모든 것을 말할 필요는 없지만 말할 때는 진실을 말하십시오. 쇼펜하우어 거짓말쟁이는 단기적으로 이득을 보지만 장기적으로 모든 것을 잃는다. 둘째, 약자를 짓밟지 마십시오. 뱀의 지혜는 강자와의 게임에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당신보다 약한 사람, 의지할 곳 없는 사람을 이용하는 것은 지혜가 아니라 비겁함입니다. 셋째, 복수를 목적으로 하지 마십시오. 뱀은 공격받을 때만 독을 씁니다. 쇼펜하우어는 경고합니다. 복수는 당신 자신을 파괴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정의를 추구하되 복수에 집착하지 마라. 넷째, 자신을 속이지 마십시오. 가장 큰 위험은 자신이 전략적인 것인지 단순히 이기적인 것인지 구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정기적으로 자기 성찰을 하십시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세상의 규칙을 이해하고 그 안에서 행동한다. 하지만 그는 그 규칙을 맹목적으로 따르지 않는다. 그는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한다. 이것이 진정한 지혜다. 당신이 뱀의 지혜를 추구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단순히 남을 조종하기 위해서입니까? 아니면 당신의 가치를 보호하고 당신의 영향력을 확대하여 더 많은 선을 행하기 위해서입니까? 후자라면 당신은 올바른 길을 가고 있습니다. 칭찬받는 사람이 되는 법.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정말로 칭찬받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쇼펜하우어의 답변은 역설적입니다. 칭찬받으려 하지 마라. 대신 가치 있는 사람이 되어라. 그러면 칭찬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하지만 여기에 뱀의 지혜가 추가됩니다. 가치 있는 사람이 되되 그 가치를 보이게 만들어라. 구체적인 실천 방법. 1. 전략적 가시성 Strategic Visibility. 당신의 성과를 문서화하십시오. 매주 성과 로그를 작성하십시오. 분기별 자기평가를 정기적으로 준비하십시오. 하지만 쇼펜하우어의 조언을 기억하십시오. 자랑하지 마라. 사실을 공유하라. 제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아세요? 가 아니라 이번 분기에 프로젝트 X를 완료했고 결과적으로 Y% 효율이 개선되었습니다. 라고 말하십시오. 2. 선택적 탁월함 Selective Excellence. 모든 일을 잘하려 하지 마십시오. 핵심 영역에서 압도적으로 뛰어나십시오. 쇼펜하우어 평범함은 안전하지만 무시당한다. 탁월함은 위험하지만 기억된다. 전략적으로 탁월함을 선택하라. 당신의 업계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스킬을 선택하십시오. 그것에서만큼은 최고가 되십시오. 나머지는 충분히만 하십시오. 3. 관계의 은행 계좌 Relationship Banking. 뱀은 필요할 때를 위해 에너지를 저장합니다. 당신은 관계 자본을 저축해야 합니다.
정기적으로 당신의 네트워크의 가치를 제공하십시오. 도움을 주고 정보를 공유하고 연결을 만들어 주십시오. 요청하기 전에 먼저 주십시오. 쇼펜하우어 호혜성은 인간 사회의 기본 법칙이다. 주는 자가 결국 받는다. 하지만 즉각적인 보상을 기대하지 마라. 4. 감정의 마스터. 칭찬받는 사람은 감정적으로 안정적입니다. 비난받을 때 과잉 반응하지 않고 칭찬받을 때 교만하지 않습니다. 쇼펜하우어의 핵심 가르침. 외부 사건은 당신을 통제할 수 없다. 오직 당신의 반응만이 당신을 정의한다. 누군가 당신을 비판할 때 뱀처럼 침착하게 관찰하십시오. 이 비판에 배울 점이 있는가? 아니면 이것은 그 사람의 문제인가? 전자라면 수용하고 후자라면 무시하십시오. 5. 일관성. 뱀은 예측 가능합니다. 뱀을 만났을 때 당신은 뱀이 어떻게 행동할지 압니다. 이것이 뱀에게 힘을 줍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일관되게 행동하십시오. 당신의 원칙, 당신의 품질, 당신의 태도에서 일관성을 보이십시오. 쇼펜하우어 신뢰는 재능이 아니라 일관성에서 온다. 사람들이 당신에게 기대할 수 있는 것을 만드십시오. 이 일은 저 사람에게 맡기면 확실해라는 평판을 구축하십시오. 6. 전략적 겸손. 역설적이게도 가장 칭찬받는 사람은 칭찬을 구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쇼펜하우어 진짜 위대함은 과시할 필요가 없다. 스스로 빛난다. 당신의 성과를 공유하되 팀의 기여를 인정하십시오. 당신의 지혜를 나누되 다른 사람에게서 배울 점을 찾으십시오. 성공했을 때 감사하고 실패했을 때 책임지십시오. 결론 당신의 선택. 시간이 거의 다 되어갑니다. 오늘 우리는 쇼펜하우어와 함께 긴 여정을 했습니다. 인간 본성의 어두운 면을 직시했고 뱀의 지혜를 배웠으며 실전 전략을 탐구했습니다. 이제 당신 앞에 선택이 있습니다. 선택 1. 아무것도 바꾸지 않는다. 이 영상을 닫고 흥미롭네라고 생각하고 내일 똑같이 살아갑니다. 계속 순진하게, 계속 이용당하고 계속 인정받지 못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암과 행함 사이의 거리가 가장 먼 거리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거리를 절대 건너지 못한다. 선택 2. 극단으로 간다. 오늘 배운 것을 왜곡하여 냉소적이고 조종적인 사람이 됩니다. 모든 사람을 수단으로만 보고 모든 관계를 거래로만 생각합니다. 이것은 뱀의 지혜가 아닙니다. 이것은 그저 독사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이득을 볼 수 있지만 결국 고립되고 불행해집니다. 선택 3. 지혜로운 통합. 가장 어렵지만 가장 보람 있는 선택입니다. 뱀처럼 지혜롭되 비둘기처럼 순결한 사람이 됩니다. 당신은 인간 본성을 이해하지만 냉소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전략적으로 행동하지만 조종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자신을 보호하지만 타인을 짓밟지 않습니다. 쇼펜하우어의 교훈을 기억하십시오. 시청자님을 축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